皆さんこんにちは 스쿠스쿠의 김수진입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홋카이도에서 살아본 적 있나요? 산 적은 없고 여행 간 적은 있으시다고요? 어, 저의 경우에도요, 도쿄에서 산 적은 있지만 홋카이도에서 산 적은 없어요. 하지만 여행으로는 굉장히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해요. 자, 홋카이도는요, 면적이 어느 정도 되냐면 어, 남한의 오분의 사 정도 되는 크기라고 해요. 근데 인구는 굉장히 적어서요, 뭔가 이렇게 드넓게 산지와 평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 다음에 계절에 따라서요, 뭐 꽃놀이도 가능하고 캠핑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눈꽃 축제도 유명하고, 그래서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은 곳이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해산물 풍부하죠. 그 다음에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채소와 과일들 있죠. 그 다음에 뭐 유제품 같은 것도 굉장히 유명하죠. 자, 그리고 유제품을 사용한 디저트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맥주도 굉장히 맛있죠. 삿포로 맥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먹을거리도 굉장히 풍부한 곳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서론이 기냐고요? 어, 제가 홋카이도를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하필이면 오늘 홋카이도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그래서 조금 흥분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요, 이제 제 경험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경험도 얘기할 수 있게끔 오늘은요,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들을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수업 들어가 볼까요? 자, 우선 주요 단어 먼저 한번 살펴보죠. 단어는 일본어로 단고였죠? 자, 첫 번째 단어부터 가보죠. 외국에 살다 가보죠. 자, 외국은 일본어로 가이코쿠, 가이코쿠라고 해요. 자, 그럼 외국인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가이코쿠진. 외국어는요? 가이코쿠고. 그죠? 다시 한번요. 외국은 가이코쿠, 외국인은 가이코쿠진, 외국어는 가이코쿠고. 자, 그 다음에 살다란 동사는요, 스무라는 동사인데요. 자, 스무 앞에 조사に 동그라미 별표 이렇게 칠까요? 스무 앞에는 무조건 조사 니를 붙여서 니스무, 니스무, 니와 함께 움직이곤 해요. 자, 그러면은요, 외국에서 살다 이렇게 해도 가이코쿠니 스무, 외국에 살다 해도 가이코쿠니 스무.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여행은 료코, 료코였고요. 여행 가다는 료코니 이쿠. 자, 이건 앞에서도 한번 살펴봤었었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맥주는 비르라고 해요. 자, 주의할 거는 여기 장음이 빠지면 비르 하면은 빌딩이 돼버리기 때문에 길게 장음 처리해서 비르 이렇게 읽으셔야겠죠. 자, 그러면 삿포로 맥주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삿포로 비르 하시면 되겠죠. 자, 맥주를 마시다는 비르 노무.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이번에는 カニ는 게를 뜻해요. 멍멍 이 게가 아니라 게, 이렇게. 아이, 게가 되겠죠? 꽃게 같은 거. 자, 그러면 게를 먹다는 カニを食べる, カニを食べる. 자, 그 다음 스키를 타다 가볼까요? 스키는 장음 처리가 들어가서 スキ 이렇게 읽어요. 자, 그 다음 우리 타다란 동사, 乗る란 동사 있었어요. 스키를 타다는 スキーに乗る 이렇게 쓰나요? 아니에요. 스키랑 스노보드는 乗る라는 동사와 함께 사용하지 않고요. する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スキーをする 이렇게 사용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텔레비전에 나오다는 テレビに出る,テレビに出る. 자, 여기까지 나온 단어들을 가지고요. 우리 본격적으로 문법 수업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はい. 자, 오늘은요, 따형이라는 걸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해요. 따형은요, 뭐뭐 했었다, 반말의 과거형 형태를 얘기합니다. 뭐뭐 했다 이렇게 써져 있죠. 자, 근데 아마 조금 이상한 거 눈치채셨을까요? 자, 동사의 따형을 공부합니다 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여기 실려져 있는 형태는 전부 동사의 때형이네요. うつるうて, 누무부 은데, 스시때, 꾸이때, 구이대, 이꾸는 예외로 이때 뭐 이런 거 했었었죠. 자, 이렇게 때형을 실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자, 동사의 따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끝에 있는 요 때를요, 전부 따로 바꾸면 그러면 동사의 따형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때형을 알고 계신 분들은 따형은 뭐 거저 먹는 거죠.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はい. 자, 때를 전부 따로 바꿔봤어요. 자, 그러면 삼 그룹부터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삼 그룹 동사 来るする来るする는요, 때형일 때는 来てして였는데요. 따형일 때는 来たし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する는 하다니까 した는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그쵸? 했다, 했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나 공부했다, 勉強した. 나 운동했다, 運動した. 나 데이트했다, デートした. 자, 이번엔 来る는 오다니까 来た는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왔다, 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배달시킨 피자가 왔을 때, 야, 야, 피자 왔다, 피자 왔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ピザ来た, ピザ来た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이 그룹 동사도 역시 る만 빼고 て였는데요. る만 빼고 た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 그룹 동사는 うつる 으따, 누무부 은다, 스시다, 꾸이다, 구이다. 이 꾸는 예외로 이따입니다. 자, 그래서 때형 대신에 따만 전부 붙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본격적으로 좀 연습을 하나하나 그룹별로 연습 들어가 볼까요? 자, 이 그룹부터 한번 연습 들어가 볼까요? 자, 이 그룹 동사는 끝이 る로 끝나고 る 앞에 이나 에 발음 오는 애들을 이 그룹 동사라고 했었었죠. 자, 오늘은요, 대표 이 그룹 동사 세 개를 한번 실어봤어요. 食べる 먹다, 見る 보다, 出る 나오다 나가다.
자, 얘들 아까도 했지만 끝에 る만 빼고 た만 붙이면 되겠죠? 쪽쪽쪽 る만 빼고 た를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食べる는 た형하면 어떻게 될까요? 食べた. 見る는 見た. 出る는 出た. 그쵸? 자, 그러면 食べる는 먹다였으니까 食べた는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먹었어. 먹었다. 야, 너 먹었냐? 食べた? 어, 먹었어, 먹었어. 食べた,食べた. 자, 그 다음 가볼게요. 見る는 보다였으니까 見た는 어떻게 해석해요? 그죠? 봤다 하죠. 야, 너 봤냐? 見た? 너 어제 드라마 봤냐? 昨日ドラマ見た? 어, 봤어, 봤어. 응, 見た,見た. 자, 그 다음 가볼까요? 出る는 나오다, 나가다였으니까 出た는 나왔다, 나갔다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문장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지난주 티비에 나왔다? 나 티비에 나왔다? 뭐 이런 거 가볼까요? 자, 지난주는 어떻게 했었나요? 先週,先週라고 했었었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까요? 先週テレビに出た.先週テレビに出た. 자, 다른 것도 한번 가볼까요? 지난주에 나 영화에 나왔다? 어, 배운 거죠? 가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先週映画に出た. 나 지난주에 뉴스에 나왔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先週ニュースに出た. 자, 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엔 일 그룹 동사도 한번 연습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일 그룹 동사 うつる로 끝난 애들은 으따, 우츠르따 이렇게 바뀌었었죠. 자, 지금 うつる로 끝난 애들 대표 하나씩 실어봤습니다. 買う, 사다, 待つ, 기다리다, 作る, 만들다. 자, 얘네들은요, 끝에 있는 うつる를 갖다가 쪽쪽쪽 이렇게 지워주시고 으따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買う는 買った, 待つ는 待った. 자, 그 다음에 作る는 作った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買う는 買った, 待つ는 待った, 作る는 作った. 자, 그러면 買う는 사다였으니까 買った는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나 샀다. 나 가방 샀다. 가방 買った. 자, 그 다음 갈까요? 待つ는 기다리다니까 예, 또 待った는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다렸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야, 나 한 시간 기다렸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いちじかん待った. 야, 기다렸니? 상대방한테 물어볼 때는요. 待った? 待った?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作る, 만들다라는 동사를 た형으로 만들었어요. 어, 만들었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만들었다, 作った. 야, 내가 만들었다? 私が作った. 자, 그럼 우리 이것도 역시요. 예문 가지고 문장 만들기 한번 가볼까요? 자, 홋카이도에서 맥주를 샀다. 이렇게 할 건데요. 자, 우리 에서에 해당되는 조사는 조사 대 있었었죠? 조사 대는 에서나 으로라고 주로 해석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샀다라는 표현은 바로 요거네요. 그쵸? 자, 그럼 가볼까요? 홋카이도에서 맥주를 샀다는 홋카이도でビールを買った. 北海道でビールを買った 하시면 되겠죠?
저는요, 홋카이도에서 맥주뿐만 아니라 어, 홋카이도에서 초콜릿도 되게 많이 사요. 자, 그러면 홋카이도에서 초콜릿을 샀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홋카이도 데 초콜릿 샀다. 홋카이도 데 초콜릿 샀다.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자, 요번에는 누나, 무나, 부로 끝난 애들 은다 바꾸는 연습 가보죠. 자, 누, 무, 부 대표 동사들 하나씩 나왔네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요, 역시 제일 끝에 글씨를 쪽쪽쪽 지우고 은다 붙이는 거죠. 자, 그러면 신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다, 신다. 스무는 쓴다, 쓴다. 아소부는 아선다, 아선다. 자, 그러면 신우는 죽다니까 신다 하면 해석이 죽었다, 죽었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스무는 살다니까 하이 쓴다 하면은 어 살았어, 살았다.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아소부는 놀다니까 아선다 하면은 놀았다, 놀았어, 아선다. 나 어제 강남에서 놀았어. 기노 강남대 아선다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역시요, 또 문장 하나 만들어 볼까요? 가족과 외국에서 살았어. 이렇게 가보죠. 자, 지금 제가 외국에서라고 했지만 여기는 외국에라고 써 있네요. 자, 근데 이런 거 상관없어요. 그쵸? 왜? 살다란 동사의 스무는 앞에 무조건 조사 니 붙이기로 했으니까 니스무, 니스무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가족과 외국에 살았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족도 가이코쿠니 쓴다. 가족도 가이코쿠니 쓴다 하시면 되겠죠? 나 가족이랑 일본에서 살았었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족도 니혼니 쓴다. 가족도 니혼니 쓴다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연습도 가보죠. 우리 스로 끝난 애들은 시다 이렇게 바뀌었죠? 자, 말하다 하나 스, 카스 빌려주다 바꿔볼까요? 제일 끝에 스를 쪽쪽 지우고 시다를 붙여서 하나 스는 하나시다, 하나시다. 카스는 가시다, 가시다. 자, 하나 스는 말하다였으니까 하나시다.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말했어, 말했다. 내가 말했어. 어떻게 하면 돼요? 와타시가 하나시다. 자, 이번엔 카스, 빌려주다였으니까 카시타는 어떻게 해석해요? 빌려줬어. 야, 내가 빌려줬어. 와타시가 카시타. 자, 그럼 얘네들 가지고 역시 또 문장 만들기 한번 가볼까요? 어제 야마다 씨에게 돈을 내가 빌려줬어. 어, 되게 좋은 친구네요. 자, 어제는 어떻게 했나요? 기노. 자, 그 다음에 야마다 씨에게, 에게 해당되는 조사 기억나시나요? 니였죠? 자, 조사 니는 에나 에게라고 해석해서 니의 에게, 니의 에게 이렇게 외웠던 조사예요. 자, 그럼 어제 야마다 씨에게 돈을 빌려줬어. 급전을 빌려줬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노 야마다 산 니 오카네 오 카시다. 기노 야마다 산 니 오카네 오 카시다.
어제 야마다 씨에게 책을 빌려줬어 하면은 昨日山田さんに本を貸した. 어제 야마다 씨에게 가방을 빌려줬어. 昨日山田さんにカバンを貸した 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 그 다음 연습 갈게요. 꾸로 끝난 애들은 이다, 구로 끝난 애들은 이다, 꾸 있다, 구 이다 연습으로 가보죠. 자, 聞く 듣다, 그 다음에 泳ぐ 수영하다, 行く 가다 이런 동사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역시 제일 끝에 く를 빼고 이다를 붙이고요. 구를 빼고 이다를 붙이는 거죠. 자, 聞く부터 한번 가보죠. 聞く는 聞いた, 聞いた. 자, 泳ぐ는 泳いだ, 泳いだ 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行く 갈 건데요. 行く는 여기에 맞춰서 있다 이렇게 안 바꿨잖아요. 기억나시나요? 바꾸는 방법. 行く는 예외로 있다입니다 했었었죠. 자, 그래서 行く의 경우에는 있다, 있다 이렇게 특이하게 바꿔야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해석도 한번 가볼까요? 聞く는 듣다였으니까 聞いた 하면은 들었다, 들었어 이거죠. 야, 너 들었냐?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聞いた? 어, 들었어, 들었어. 어, 聞いた,聞いた. 나도 들었어. 私も聞いた. 자, 그 다음 泳ぐ 수영하다니까 はい, 해석은 수영했다, 헤엄쳤다 이렇게 되겠죠. 어, 나 수영했어. 泳いだ. 자, 그 다음에 行く는 예외로 있다입니다. 자, 있다는 해석 어떻게 하면 될까요? 行く는 가다였으니까 갔다, 갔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본에 갔다, 日本に行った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우리 조금 더 길게 가볼게요. 지난주 여행 갔다 이렇게 가보죠. 자, 여행은 旅行였고요. 여행 갔다지만 얘는 여행에 갔다 이렇게 문장을 만드셔야겠죠. 자, 그래서 문장을 만들면 先週旅行に行った,先週旅行に行っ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그냥 따형만 하면 이제 조금 재미없을 것 같아요. 왜? 떼형이랑 너무 비슷하니까. 자, 그래서요, 따형에다가 조금 더 문형을 입혀서 연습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동사의 따형 뒤에 ことがある라는 표현을 붙여볼게요. 자, こと라는 표현은요, 것, 적 이렇게 해석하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조사 가는 뭐뭐시 뭐뭐가라고 해석하죠. 자, 그 다음에 ある는 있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たことがある 하면은 뭐뭐 한 적이 있어. 나 뭐뭐 한 적이 있어. 나 일본에 간 적 있어. 홋카이도에서 산 적이 있어. 이렇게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예, 또 문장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티비에 나오다 라는 표현 어떻게 했었었나요? テレビに出る,テレビに出る. 자, 出る를 따형으로 바꾼 후에 ことがある를 붙이는 연습할 거예요. 자, 근데 다행히 出る는 이 그룹 동사네요. 이 그룹 동사는 뭐 る만 빼고 た 붙이면 됐었었죠. 자, 그래서 티비에 나온 적이 있다 할 때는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る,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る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자, 근데 뭔가 자꾸 반말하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네요. 우리 여태까지 굉장히 예의 바른 문장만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요 문장을 요번엔 존댓말로 조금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나온 적이 있어요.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바꾸는 방법? 별거 아니에요. 나온 적이 있다, 있다. 요 부분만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바꿔주는 거죠. 자, ある는 ます형 바꾸는 거 어렵지 않았죠? 그래서 티비에 나온 적이 있어요 할 때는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す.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す 하시면 되겠죠? 자, 반대말, 텔레비전에 나온 적 없어요. 티비에 나온 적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せん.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せん. 자, 이 끝에 있는 ある,あります,ありません 요것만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 앞에 부분은 그대로 두고요. 자, 다시 한번요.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다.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る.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어요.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す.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없어요. テレビに出たことがありません. 자, 우리 한 문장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외국에 살다 이런 표현 한번 가보죠. 자, 외국에 살다는 外国に住む,外国に住む 였죠. 자, 住む도 역시요. 따형으로 바꾼 후에 ことがある 붙이는 작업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む로 끝난 동사 어떻게 바꿨는지 기억나세요? 住むぶんだ, 住むぶんだ 였죠. 자, 그래서 住む의 경우에는 따형으로 바꾸면 住んだ 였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가볼까요? 외국에 산 적이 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る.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る. 자, 이번에는 요 존댓말로도 바꿔볼게요. 외국에 산 적이 있어요 하면은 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 저 일본에 산 적 있어요. 日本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 저 제주도에서 산 적 있어요. 제주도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 자, 이번에는 반대말, 외국에서 산 적 없어요. 가볼까요? 자, 외국에서 산 적 없어요는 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せん. 어, 제주도에서 산 적 없어요. 제주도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테스트, 테스트 들어가 볼까요? 자, 제가 한국말로 던지면 여러분은 일본어로 던지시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가볼까요? 음, 외국에 산 적 있어요? 외국에 산 적 있어요? 뭐 금방 했던 문장이라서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확인 들어가 볼까요?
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外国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 예, 일본에 산 적 있어요. 네, 일본에 산 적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はい、日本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はい、日本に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 저 홋카이도에서도 산 적 있나요? 홋카이도에서도 산 적 있나요? 자, 이번에는요, 홋카이도에 살다가 아니라 홋카이도의 도, 도라는 표현이 키포인트네요. 자, 홋카이도에서도 산 적이 있나요? 자, 가볼까요? 北海道にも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北海道にも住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 자, 이번에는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조금 길어요. はい. 이거는 일본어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력의 문제일 것 같은데 가볼까요? 아니요. 여행 간 적은 있지만 산 적은 없어요. 아니요. 여행 간 적은 있지만 산 적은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いいえ、旅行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が、住んだことがありません。いいえ、旅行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が、住んだことがありません。 자, 굉장히 긴 문장이었는데 잘 만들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홋카이도에서 무엇을 했나요? 홋카이도에서 무엇을 하셨나요? 자, 가볼까요? 北海道で何をしましたか?北海道で何をしましたか? 게를 먹기도 하고요. 게죠. 네, 게를 먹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키를 탔어요. 게를 먹고 스키를 탔어요. 게를 먹고 스키를 탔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カニを食べてスキーをしました。カニを食べてスキーをしました。 자, 잘 만들고 계신가요? 자, 그러면 남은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また明日.